구축 매매 시장에서 집값 하락이 두드러지고 있으며 동시에 분양시장의 성적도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건설사들은 쌓인 눈처럼 미분양 물량을 한꺼번에 털어내지 못하고 있으며 오히려 분양가를 상승시켜 놓은 상태에서 이를 모두 판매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는 건설사들이 자금난에 대한 걱정 없이 사업을 진행하길 바라는, 하지만 현실과 동떨어진 희망일 뿐입니다. 파주, 김포 등 일부 지역에서는 분양 당시 내걸었던 옵션비를 줄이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발코니 확장 비용을 제외하는 등의 조치를 통해 사실상 할인 분양을 진행하고 있음에도 분양가 자체가 워낙 높아 이러한 시도가 큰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분양받은 소비자들의 반발을 우려한 조치일 수도 있으며 높은 분양가로 인해 발생하는 잔여 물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우회적인 방법일 뿐입니다. 이처럼 분양시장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분양가를 직접적으로 낮추는 방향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건설 비용 상승 등으로 인해 분양가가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있지만 현재의 분양 성적 악화와 함께 시장이 심각하게 돌아가는 상황을 고려하면 결국은 분양가를 낮추는 방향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특히 매매 시장의 하락 추세가 분양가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며 이는 건설사들의 자금난을 가중시킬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중국의 부동산 시장과 유사한 양상을 보이고 있으며 한국의 부동산 시장도 중국의 부동산 위기와 같은 경로를 걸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형 부동산 개발업체들의 파산 및 채무 불이행 사태는 한국에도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특히 한국 부동산 시장의 고분양가 정책이 이러한 위기 상황을 더욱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부동산 시장의 상황은 매우 불안정하며 분양가 하락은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건설사들에게 자금난을 초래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부동산 시장의 건전한 조정과 정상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이러한 변화하는 시장 상황을 면밀히 관찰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기입니다. 평택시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열네 개 단지입니다. 최근 거래된 단지만 소개해드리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십사 위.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평택센트럴자이 사 단지 이천십팔 년식 육백팔십사 세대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 이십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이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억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십삼 위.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더샵지제역 센트럴파크 일비엘 이천이십 년식 이천백이십사 세대 용적률 백구십삼 퍼센트 삼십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천칠백삼십삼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억 삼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십이 위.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더샵지제역 센트럴파크 이비엘 이천이십 년식 천육백칠십사 세대 용적률 백구십육 퍼센트 삼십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사억 구천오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억 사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십일 위. 평택시 소사동에 위치한 평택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일 단지 이천십구 년식 칠백십 세대 용적률 백구십오 퍼센트 이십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천칠백칠십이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삼억 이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억 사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십이. 평택시 안중읍 송담리에 위치한 송담지엔하임 일 차 이천십팔 년식 칠백칠 세대 용적률 이백사십 퍼센트 이십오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삼백삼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구 위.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평택센트럴자이 오 단지 이천십팔 년식 칠백칠십오 세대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 삼십삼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이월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삼억 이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팔 위. 평택시 세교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평택 이 차 이천십팔 년식 천사백사십삼 세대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 이십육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오백칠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억 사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칠 위. 평택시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국제신도시 제일풍경채 이천십구 년식 천이십이 세대 용적률 백구십구 퍼센트 삼십삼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억 칠천팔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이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육 위. 평택시 칠원동에 위치한 평택지제역 동문굿모닝 일맘시티 이 단지 이천십구 년식 천삼십 세대 용적률 백구십오 퍼센트 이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구백칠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이억 팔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일억 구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오 위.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평택센트럴자이 삼 단지 이천십구 년식 이천삼백이십사 세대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 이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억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사 위. 평택시 죽백동에 위치한 평택 소사벌 호반베르디움 이천십팔 년식 칠백삼십칠 세대 용적률 백팔십구 퍼센트 삼십삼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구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사억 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삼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삼 위. 평택시 칠원동에 위치한 평택지제역 동문굿모닝 일맘시티 일 단지 이천십구 년식 팔백오십이 세대 용적률 백구십이 퍼센트 삼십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삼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억 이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이 위. 평택시 고덕동에 위치한 신한인스빌 시그니처 이천이십 년식 육백십삼 세대 용적률 백칠십사 퍼센트 삼십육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육백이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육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삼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일 위. 평택시 칠원동에 위치한 평택지제역 동문굿모닝 일맘시티 사 단지 이천십구 년식 구백이십일 세대 용적률 백구십구 퍼센트 삼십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삼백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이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구 퍼센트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